박광임 집사님이 인생 최초로 개인전을 합니다. 그리운 그곳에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아주 친숙한 우리 동네 골목길이나 아니면 마당에서 보던 꽃들을 그렸습니다. 내일부터 20일까지 TJB 그 방송국에 있는 갤러리 코트빈입니다. 그림을 그리면서 학창시절 기다려지는 미술시간, 세월이 흘러 좋아했던 그림 그리기, 나에 대한 표현의 즐거움, 익숙한 꽃들입니다. 우리 동네, 또 골목, 장독대.
9월 13일 화요일, 쳇바퀴를 돌려도. 론 허치크래프트의 마음 도둑이란 책에 나오는 게르빌루스라는 다람쥐와 주인의 대화입니다. 아침에 일어난 주인이 게르빌루스를 찾아가 계획을 물었습니다. 게르비, 오늘의 계획은 뭐야? 일단 사료를 먹어야지. 그리고 잠시 쉬었다가 곧 시작할 거야. 시작한다니 뭐를? 게르빌루스는 귀찮다는 듯이 대답했습니다. 뭐긴 뭐야, 쳇바퀴 도는 일이지. 잠시 뒤 사료를 다 먹은 게르빌루스는 쳇바퀴에서 열심히 달렸습니다. 주인이 몇 시간 뒤 찾아와 다시 물었습니다. 그런데 거기서 평생 쳇바퀴만 돌 거야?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는 게 낫지 않겠어? 주인의 말을 들은 게르빌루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그 말이 맞아. 여길 벗어나려면 조금 더 빨리 달려야겠어. 그리고 젖먹던 힘을 다해 쳇바퀴를 굴렸지만 여전히 제자리였습니다. 사육장을 벗어나지 않는다면 아무리 열심히 달려봤자 제자리일 뿐입니다. 진리로 얻은 자유함을 버리고 다시 세상의 쳇바퀴로 돌아가는 어리석은 성도가 되지 마십시오.